와, 행운의 급식판. 엎어버린다 진짜.
새끼 영상을 족같이 찍어놨어 제영이들.
제영이들 왜 안 올라와요? 진짜 존나 저들 사랑을 모자이크 안 해준다고.
이 죽어. 우와 씨.
귀 존나 강하죠.
야, 너무 눈부셔. 제 1인 인력은 뭐야? 그 영상 편집 모시기 그래가지고 진짜 변태야?
쓸게 없잖아. 영화를 봤다. 재밌었다?
야, 썸네일이야, 썸네일.
이거 어떻게 한 거야?
그거 Good. 이건 아이패드고 이건 애플 펜슬이고. 야, 얘 진짜 이쁘다.
8개면
몰라.
야, 작년보다 시험 빨리 끝나잖아.
뭐 빨리 끝나.
체감상 빨리 끝난 것 같은데.
유찬이 무슨 시공간에 능가하는 그런.
한선의 안마샵. 문법은
3, 4,
3, 3, 1, 4, 2.
1. 야, 나 4.
오케이.
제일 쉬운 거 틀렸는데?
어.
2?
어.
그거지.
이걸로 안 돼?
옹졸해 진짜.
엄마가 해줘.
밑에가 노랗게?
뭘 원하니?
웃긴 거.
그대로 카메라 돌리면 되는데 이렇게.
그것도 해 뭐냐. 아, 방송부 너무 싫다 하고서 카메라 전환해서 어 이거 어떻게 바꾸지? <laughs> 남기면 안 돼.
세이브 더 칠드런 광고 나올 것 같아.
이 아이가 배가 부르다는 느낌을 알 거야.
괜찮은데?
가위바위보.
자몽 honey black tea 먹을 사람? 너 찍을래? 아니야, 너 찍을래.
아니, 한유진 파트는 왜 없는 거야?
나랑 시암송 대 배틀하자.
자, 내가 먼저 가볼게. 너의 모든 순간, 모든 순간, 이제 네 차례야. 잘했어. 이어서 갈게.
됨과 동시에 사인들을 보고 있다는 나를 구할 수 없는
야, 리우 잘생겼다. 아씨, 리우 진짜 잘생겼네. 와, 씨.
너 리우랑 사귈래?
어.
보지 마.
갑자기?
남자가 나와? 저거 너의 남자야?
서진아 뭘 한다고? 뭐 할 게 있어? <laughs> 괜찮아.
괜찮아요.
아, 나 이걸 이렇게 크게 할 줄 몰랐어.
빨리 하라고.
야,
뭐야?
나 사실 뭐야? 널 좋아해. 내 맘 받아줄래? 이거.
아, 내 맘은 미안해. 난 널 친구 이상으로 생각해본 적이 없어.
빼든가.
안 쫄아. 나 안 쫄아.
먹어, 다 먹어.
알았어.
아, 뭐 멍청이야. 근데 먹으면 안 돼.
형 와사비 좋아해.
먹으면 안 돼. 먹으면 안 돼.
이거 바로 혓바닥 밑에 집어넣으면. 오, 아이고.
야, 깜짝.